여러분들 내가 요거 올렸었잖아요. 내가 냉기소서에서 화염소서로 갈아탄 이유 요거 올렸는데 이게 너무 강력하니까 많은 분들이 요거 세팅 좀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는 지금 이 영상엔 세팅이 안 나와 있거든. 사냥 영상만 나와 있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강하니까 세팅을 좀 알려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아이템 세팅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이제 화염소서예요. 불소서고, 일단 무기는 엘드리치 같습니다. 여기서 확각작 해주시면 돼요. 좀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여러분들 뭐 다 아는 아이템이니까. 엘드리치에 확각작 가주시면 됩니다. 확각 수치 높을수록 좋겠죠. 엘드리치도 3스킬에 화염 수치가 높으시면 좋고, 그죠? 따까리 같은 경우는 꺼불 같습니다. 그래서 꺼불에 여기도 적의 화염저항 마이너스 13이 높을수록 좋고, 그 다음에 화염기술 플러스 3 있고, 그리고 장착 시 8레벨 화염저항 오라 효과 적용이 뜨면 좋은데 저는 4레벨이라서 여거뜸입니다. 여러분들은 꺼불 이왕이면은 8레벨 오라 효과, 그 다음에 적의 화염저항 마이너스 15짜리, 그리고 마나도 높을수록 좋고, 그거 끼시면 됩니다. 일단 꺼불 꼈다는 거. 라빠 같은 경우는 오르모스 장포 더스크 스라우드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도 확각작을 하면 돼요. 5짜리 제일 높은 거 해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저게 화염 저항 깎으면서 여기 밑에 보면은 화염 기술 피해 17돼 있잖아요. 저게 15가 아마 max일 거예요. 그쵸? 15에 5짜리 확각 박으면 20% 저게 화염 기술 피해가 올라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20%짜리 끼면 좋고, 그리고 운성낙하보다는 요게 이제 여러분들 자주 쓰는 스킬 히드라나, 여러분 히드라 많이 쓰면 히드라나 아니면은 그거 화염탄 화염구 뭐 많이 쓰는 걸로 그걸로 붙어 있으면 좋습니다. 저는 없어서 그냥 운성낙하 3짜리 끼고 있어요. 그리고 방패 같은 경우는 불사조 가주시면 됩니다. 불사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알다시피 장착시 13레벨 속죄 오라 효과 적용이 있기 때문에 몹들 잡으면 바로바로 피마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적의 화염저항 28% 또 깎습니다. 그래서 화염소서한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불사조 가주시면 된다라는 점. 그리고 랑각 같은 경우도 라이트 건틀릿 마수인데 요거 여러분들 업그레이드해서 쓰시면 돼요. 저는 업그레이드 할 룬이 없어가지고 일단 그냥 라이트 건틀릿인데 화염기술 one skill 올려주고 패케 20 땡겨옵니다. 마쟁 25% 올라오고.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마수 끼시면 됩니다. 줄리파파님 랑갑수합니다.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는 수혜 벨트 가주시면 돼요. 요것도 138이 만땅이긴 한데 one skill에 20패케 마나 올라가고 요거 껴주시면 되고, 린발 같은 경우는 scarab 꼈어요. 여러분들 뭐 능력 떼면 레지부츠 끼셔도 됩니다. 저는 scarab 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달려에 20 타격 회복 속도 있고 14임에 13 활력, 그리고 독저 여기서 끌어왔어요. 그리고 아물 같은 경우는 소서 2스킬에 7패케 가졌습니다. 105패케 맞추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패케 7이 모질라 가지고 아, 패캐가 모질라가지고 저는 이제 7패캐짜리밖에 없어서 요거 끼고 있어요. 105패캐 총 맞춰주시면 돼요. 자, 링 같은 경우는 조르단 링 하나 갖고요. 반대쪽에도 발카링. 여러분들은 조르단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105패캐를 맞추면 돼요. 자, 40패캐, 그죠? 60패캐, 80패캐, 100패캐, 7패캐, 105패캐, 107패캐. 여러분 105패캐만 맞춰주시면 돼요. 자, 수학 같은 경우는 요거 가졌습니다. 요거 마력 보호막 3 있는 거에 가가지고 애쉬를 키는 빌드예요. 요거는 지금 요렇게 하게 되면은 레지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쵸? 그래서 저는 애쉬를 키는 빌드로 갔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돼요. 저 스탯 설명할 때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할게요. 일단 소집을 룬스태프 3 마력 보호막 있는 거에 작업했다는 거. 자, 인베는 횃불 3스킬 20, 15, 애니차 1스킬 18, 16. 그 다음에 요거 화파참, 요거를 껴줘야 됩니다. 화파참이 있어줘야 저게 이제 화염 immune을 깎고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는 다 화염 기술창 깔아주면 돼요. 생명력 붙으면 더 좋고 화염 기술창 쭉 깔아주고, 스몰창 같은 경우는 생명력이랑 빠지는 뭐 레지, 생명력, 마나 요런 거 깔아주면 됩니다. 저는 뭐 레지 쪽으로 깔아줬네요. 그리고 스탯 보도록 할게요. 스탯 같은 경우는 힘은 아이템 착용시까지 156, 158까지 찍혔고 민첩 안 찍어요. 그리고 활력 마력 216, 195인데 요 부분은 이제 지금은 마나가 활력보다 좀 더 많죠. 951, 998. 근데 함성을 치게 되면은 한 요게 한 1400, 요게 한 1300 정도 돼요. 그래서 항상 피가 마나보다 조금 많아야 바엘전 성체 갔을 때 blood mana 안 걸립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애실 마력 보호막 키기 때문에 마나를 좀 통을 많이 찍어준 거예요. 찍어주셔야 되고. 저는 애실을 키는 빌드니까. 요거 역시 이제 스킬 설명할 때 한 번 더 제가 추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저항 다 나가리에요. 그죠? 근데 요거 저항 안 맞춰도 돼요. 여기서 애실을 킬 거기 때문에. 번개저항, 화염저항, 냉기저항 안 맞춰도 돼요. 대신에 독저항은 맞춰주셔야 돼요. 독은 지금 56인데 더 맞춰주시면 좋습니다. 여기 깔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상세 보기 보게 되면은 마쟁 71에 적중당 생명력 상관없고 쭉 내리면 20 달려 20 타격 회복 속도에 107패캐, 105패캐 이상 되면 됩니다. 독지속 시간 감소. 자, 쭉 내리면은 빙결 지속 시간 감소. 그리고 쭉 내리면은 자, 화염기술 피해 357% 스킬빨 받아서 적의 화염저항 깎기 51% 아이템빨 포함해서 그 다음에 괴물의 화염 면역 파괴됨. 요거를 이제 화파참에서 끌어왔다라는 거. 자, 스킬 보도록 할게요. 스킬 같은 경우는 자, 냉기 주문 얼어붙은 갑옷 하나 가지고요. 번개 주문 static field 하나 가지고 염력 순간이동 하나씩 가줍니다. 그 다음에 화염 주문에서 자, 운석낙하까지 길목까지 다 하나. 그 다음에 운석낙하 만땅, 화염구 만땅, 화염탄 만땅. 자, 주딜이 화염구예요. 화염구 시너지가 화염탄, 운석낙하입니다. 그래서 일단 요 세 개 다 만땅. 그 다음에 화염소소니까 화염숙련 만땅. 그 다음에 저는 남는 거는 히드라 다 찍어주고 있습니다. 웜스 하나, 인첸 하나 가서 히드라 쪽에 나머지 다 찍고 있어요. 자, 히드라 안 쓰는 사람은 차라리 여기서 남는 거 염력 주시면 더 좋아요. 애실을 키는 빌드로서. 자, 애실이 안 찍혔죠? 근데 애실을 어떻게 킬까? 아까 얘기했던 swap하면 애실 봉을 끼게 되죠. 소집. 그러면 애실에 불이 들어와요. 그쵸? 요때 애실을 켜요. 그쵸? 애실이랑 얼어붙은 갑옷 키죠? 그리고 swap하면 그대로 애실이 남아있다라는 점. 자, 한 번 더 설명해드리면 여기서 swap해서 애실봉으로 애실을 켜, 켜, 켜. 여기서 swap해도 그대로 애실이 남아있다. 스킬은 하지만 없어졌지만 애실은 그대로 남아있다. 요렇게 해서 요 룬 스태프 애실 붙은 거에 소집 작업을 한다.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스킬은 요렇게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용병. 용병은 인내 용병 같습니다. 좀 안정성 올리려고. 요거 여러분 취향 따라서 이제 저거 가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뭐 프레이어 용병 가주셔도 됩니다. 빈결은 별로 안 좋아요. 여기 리뎀션을 먹어야 되는데 시체가 좀 몇 마리씩 터지기 때문에 빈결은 별로 안 좋고 인내나 프레이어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무기는 무한 가면서 여기서 장착치 12렙에 화염 12렙에 성고오라 효과 적용, 요거랑 강타, 요거 때문에 이제 화염 데미지를 더 빨리 로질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따까리 같은 경우는 최대 피해 이 화염저항 29짜리 박았네. 여기다가 주월 박아줬습니다. 안뚜. 그리고 갑바는 인내 에솔돌로 세크. 요렇게 가졌어요. 자, 요렇게 이제 제가 얘기했던 요 영상, 내가 냉기소서에서 화염소서로 갈아탄 이유, 요게 이제 사냥 영상이고, 많이 아이템 세팅 궁금해 하시길래 제가 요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사냥 영상은 여러분들 제가 더보기란에 요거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요쪽 가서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